동두천 제1선거구의 경기도의회 교육기획위원회 부위원장 더불어민주당 이인규 의원입니다. 통일교육 지원 조례를 제가 지금 발의 중에 있습니다. 파주 적성에다가 미래 통일교육센터를 만들었습니다. 이번 3월에, 내년 3월에 이제 개청을 하고 있고, 또 통일부에서 하고 있는 통일교육센터가 이미 연천에 있습니다. 이러한 시설들을 이용해서 학생들의 체험 위주의 교육과 또 다양한 그 통일과 관련된 현장 학습을 지원하기 위해서 제정하는 조례입니다. 저는 학교 현장에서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역시 학교의 교원들을 지원하기 위한 그 교원 지위 향상과 관련된 조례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교원이 굉장히 선호 직업 중에 하나였는데 최근은 교단을 떠나는 교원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 이러한 부분에 교권을 확보하고 교원의 지위를 향상하기 위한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조례로 제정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 현장에서 답이 있다고 그럽니다. 우리 교원들이 현장의 목소리를 잘 반영해서 담아내야 되는데 경기도교육청이 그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낼 수 있도록 현장을 방문해서 교원들의 다양한 목소리, 특히 교원단체와 그리고 학부모 단체 또는 결국은 우리 시민단체죠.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 내용을 조례로 담아내고자 하는 내용입니다. 사회적 약자랄까 교육 약자, 그 이제 장애 인식 개선 교육 조례라든가 또는 이제 특수교육에 관한 지원 조례, 이런 것을 통해서 그 장애 인식 개선 조례를 만들고 경기도의 시각장애 맹학교, 그동안 그 전국에 18개였는데 경기도에는 맹학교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시각장애 맹학교를 최초로 만드는 것을 제안했고 교육감이 흔쾌히 또 지원해가지고 지금 2027년 3월 개교입니다. 수원의 영통 중학교 부지에다가 이제 가칭 새빛학교입니다. 새빛학교를 만든 것이 보람이고 또 여러 군데에서 그것을 잘했다고 칭찬도 하고 합니다. 기분 좋은 일입니다. 선생님을 했습니다. 그리고 교육자로서 저는 좌고우면하지 않고 경기도의회 교육기획위원으로 왔습니다. 또 교육의원으로서 경기교육과 동두천의 미래는 교육을 통해서 만들어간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것을 잊지 않고 시민과 함께 또 경기도민의 그러한 교육력 제고를 위해서 경기도교육청과 함께 열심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